사단법인 집토리비 문영택 이사장님 모시고 어, 간단한 주제 발표 있으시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시작과 끝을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저는 홍정호 어, 목사 얘기를 했는데 에, 프랑스 일 호 유학생 아닙니까? 어, 저도 프랑스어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어, 홍정호 목사가 여기 와가지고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라크로 신부라는 사람이 프랑스 신부 아닙니까? 그래서 어, 프랑스어로 소통이 잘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권무일 작가님이 오늘 제주 바다의 슬픈 역사 이걸 근거로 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예, 예, 간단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과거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어, 책에도 어, 십오 대 임금이고 십오 년 동안 조선을 통치하고 또한 제주에 유배 왔다가 제주에서 어, 돌아가신 광해군, 전 광해 임금이라고 합니다. 이십칠 명의 임금 중에 광해 십오 대 임금. 예, 그분 시절에 에, 헌마공신 김만일 얘기도 잠깐 썼습니다. 만약에 헌마공신 김만일이라는 사람이 없었으면은, 그리고 만약에 출입금지령 전에, 전에 제주에서 탈출한 보자기, 포작인 이런 사람들이 없었으면은 임진왜란은 일본한테 넘어갈 수도 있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즉 제주 사람이 임진왜란을 구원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헌마공신 김만일이 말을 그 당시 장갑차 역할을 했기 때문에 소총이 있었지만은 소총은 시작이었습니다. 불발탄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제주 사람들이 상당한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게 겁니다. 또한 그, 어, 충무공 총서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에, 판옥선보다 더 많은 게 포작인대였습니다. 포작인 제주 사람들이 가가지고 물길 정보를 안내를 해줬습니다. 이게 난중일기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서 제주 사람들이 바다를 해성왕국의 후예로서 백길을 잘 알고 배를 잘 부릴 줄 알았었던 그런 게 또 어떻게 사라졌느냐. 바로 출입금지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천육백이십구 년부터 천육백, 천팔백이십삼 년 출입금지령 이백 년 동안 제주 사람들이 만든 배는 전부 육지로 올려 임안했습니다. 도망가지 못하게끔. 그런 배가 녹아납니다. 그럼 동시에 제주 사람이 갖고 있었던 조선수로 항해술 개척정신의 디엔에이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걸 어떻게 복원하느냐. 이게 지금 현재 문제입니다. 현재에서 천구백오 년 을사 늑약까지만 얘기했지만은 십 년을 얘기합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이 아닙니다. 한일 병탄입니다. 억지로 합병을 시켰으니까 한일 병탄에서 일제의 칙령 두 가지 교과서에도 나오지 않은 걸 기억합니다. 하나가 읍성철폐령이고 하나가 조선귀족령입니다. 삼 킬로미터가 되는 제주 읍성이 어떻게 사라졌습니까? 그 사라진 근거가 바로 읍성철폐령입니다. 한양도성에서부터 제주 읍성까지 전부 사라졌습니다. 특히 사면이 바다인 제주에서 구진성도, 대정현성도, 정의현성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대정현성과 정의현성, 수산진성은 중산간 지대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꽤 원석이 남아 있습니다. 이완용처럼 말 잘 들으면 너희들 백정 남자 귀족으로 대우해주마. 이게 조선 귀족령 아닙니까? 지금 교과서에 이게 나와 있습니까? 나와 없습니다. 이게 현재를 얘기해야 합니다. 조금 전에 양, 남동호 박사님께서 예측 하루 얘기를 하셨는데 역사는 무엇인가? 역사는 고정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역사는 과거와 현재 끊임없는 대화에서 다시 또 새로운 역사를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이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학교에서 역사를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지금 수능은 바로 오지선다형 바로 대학 진학을 위해 있었지 우리 역사의식을 가르치기 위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역사의식은 저는 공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맑은 공기를 우리 아이들한테 주입하기 위해서는 역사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 모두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미래를 얘기하겠습니다. 제주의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어야 하는지 헌법 가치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헌법의 국토 개념은 반드시 영공, 영해, 영토입니다. 영공, 영토, 영해 개념을 만약에 이걸 우리 언젠가 조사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조금. 저기 그 글을 읽었을 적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예요. 지금 예산의 일 점 오삼 퍼센트에다가 플러스 알파 약 이, 삼 퍼센트 정도 안 됩니다. 하지만 제주는 만만치 않은 그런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탐라국을 얘기하고 있을 적에 우리는 영토, 영공, 영해의 개념으로서 헌법 가치에 의해서 제주는 제주답게 대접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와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점이 우리 권문일 작가님이 바로 일러버린 그 바다 이야기 삼십 년밖에 안 되지만은 그 전에 출입금지령 이백 년 동안 역사 다시 쓰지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참으로 많이 있는데 못한 얘기 이제 장소를 옮겨가지고, 어, 저기에서 다과하면서 그때 여기 오시는 우리, 어, 원로 선생님들도 말씀도 듣고 해가지고 다과해서 못한 얘기를 나누기로 하고 이 자리에서, 어, 모든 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